뭐 어떻게 돼 있나 지금 이십오 분 남았는데 이제 아, 중요한 시간대거든요. 이때 좀 뭔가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
저희 지금 아바타 셰프, 저희 지금 아바타 셰프 투입시키겠습니다.
아, 지금요?
네, 재훈이가 정말 좋아하고 팬이라는 소진 씨를 투입시키겠습니다.
네, 제가요?
네.
소진이 들어갑니다.
아.
어, 재훈 셰프가 가장 만나보고 싶었던 분이 있었다고.
걸스데이 소진님.
감사합니다.
자, 재훈 셰프는 놓으시고요.
어떡해.
이휘재 씨가 안 들어갔어요.
순간인 거 아니야?
되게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요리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소진 누님을 계속 볼 것 같아가지고 도망갔습니다.
여기, 여기 나?
여기다 두세요. 여기다 두시고 이거를 이거를 빼세요. 빨간 접시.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걸 담으세요.
얘를?
네. 아니요. 네.
얘를?
네네.
이렇게?
네네. 이거 빨리 타니까 기름 안 타셔도 되니까 좀.
아, 그래?
네.
아.
아.
어.
팬입니다. 팬입니다.
어, 어, 지금 만두피가 지금 기름에 튀겨지고 있는데요.
이거를 계속 뒤집어 주세요. 색깔이 약간 난처럼 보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그냥 계속 뒤집어 주시다 보면은.
어, 이만큼 익었어. 어떡해?
네, 네, 끄세요.
끄...
네, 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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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 쓰면 안 됩니다.
끄세요.
안 돼요?
자, 말로, 말로 하셔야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이거 여기에다가 이걸 담으세요.
얘를?
네. 아니요. 네.
얘를?
네네.
이렇게?
네네. 이거 빨리 타니까 기름 안 타셔도 되니까 좀.
아, 그래?
네.
아.
아,
아, 소진 씨 뭐 전화 뭐 소진 씨나 뭐, 뭐, 뭐 용어 상박인데.
그리고요.
소진 씨.
네?
아니에요.
아, 아 나빴어.
이거 있잖아요. 네. 이거를 여기에다 담아주세요. 흘리지 마세요. 이거 접시에 흘릴 수도 있으니까.
재훈 씨, 재훈 군의 마음을
조심. 예.
젓가락 가지시고요.
젓가락.
가운데 있는 종지에다가 이거를 좀 말아서, 아니 제가 할게요. 저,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안 됩니다. 오 분 동안 안 돼요.
아직
이거를 말아서.
아니, 아니요. 그냥
일 분 좀 더 남았어요.
네.
네.
누나 무시하는 거야?
아니요, 여기 펜, 펜에다가 펜 올려주시고요.
아, 싸우고 있습니다. 싸움 나죠.
이거 이거를 이쪽으로 돌리세요. 이거를.
아, 나 무서워. 진심이야? 터질 것 같아.
아, 안 터져요.
오!
저희 아직 안 지났어요.
이걸 어디로 돌리라고?
이쪽.
김 올라오면 손에 담으면 뜨거울 텐데. 김구멍.
김이 어디서 나온대요?
여기요, 여기.
엄마야, 엄마야.
여기.
어우, 내가 조심해야겠네. 손 조심, 손 조심해야 돼요.
오 분 장갑 끼, 오 분 장갑, 오 분, 오 분 장갑.
아, 그래, 장갑 끼고.
뒤에, 뒤에, 뒤에.
자, 소진 씨가 거의 시간 다 잡아먹네요.
소진 씨는 나와서 오 분 동안 아무것도 한 거 없이 오 분을 다 소진해버렸습니다.
아니요.
아, 야, 야, 라임 개그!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오 분을 오 분에. 아하.
된 거야?
네, 이거 장갑으로 끼셔서 저쪽으로 옮겨주세요.
오,
자, 이제 마무리됐죠?
삼, 이, 일.
네, 저 괜찮으세요?
끝났습니다. 예.
자.
아, 살았다.
소진 누님께 연락을 시켰는데 좀 위험하기도 했고 서두른 감이 있어가지고 소진 누님 죄송합니다.